뽀구미를 응원해, 뽀구미를 응원해. 잘 되기를 바랄게. 떡상하길 바랄게. 떠오르는 대스타 마치 너는 에스파. 억바라고 하지마. 제발 화 좀 내지마. 돈을 많이 벌어도 슬플 때도 있는 법. 욕을 많이 먹어서 지칠 때도 있는 법. 그래도 난 응원해. 사랑받길 바랄게. 세상 누구보다 더 뽀구미를 좋아해. 때로는 지쳐서 너무나 괴로워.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외로워. 좋아해준 사람들이 머나먼 곳에 있다 생각하는 것은 너무 해로워. 매일 밤 당신을 보는 게 즐거워. 수많은 사람들 대하는 건 어려워. 이렇게 사는 게 어쩔 땐 서러워. 괴롭힌 아픔들 모두 털어버려. 뽀구미를 응원해, 뽀구미를 응원해. 잘 되기를 바랄게. 떡상하길 바랄게. 뽀구미를 응원해, 뽀구미를 응원해. 잘 되기를 바랄게. 떡상하길 바랄게.